힘차게 북을 치는 아이와 함께 엄마도 북을 칩니다. 신나게 뛰면서 북을 치다 보니 땀이 비오듯 흐르지만 아이들은 더위를 잊은 채 난타 삼매경입니다. 아이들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곳은 서구 검암초등학교 내에 있는 서부특수교육지원센터입니다. 서부특수교육지원센터는 방학 기간 동안 장애 아동이 혼자가 아닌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나 친구들과 함께 참여해서 재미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같이 먹는 시간을 갖는 요리치료 프로그램이라든지 아이들의 치료 목적으로 작업치료나 언어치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족, 친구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사회적으로 고립되기 쉬운 장애 아동의 사회 적응 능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평소 활동량이 적어서 근육 발달이 더딘 장애 아동의 신체 발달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학맞이 여름나기 프로그램을 통해 온 가족이 모여 하나 되는 가운데 장애 아동들이 자존감을 높이고 건강하게 자라나길 바랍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